안녕하세요. 로렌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는 프로세스가 중요한데, 제가 만든 프로세스, 그러니까 투자 알고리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면 보시기 어려우니까 오늘은 시장 분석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제 알고리즘은 이렇게 됩니다. 시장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종목 선정을 하고, 그리고 시나리오 설정을 하고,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그리고 실행을 하고, 그리고 모든 한 매수하고 매도까지의 사이클이 끝나고 매매일지를 쓰고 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복귀 후에는 신법 관리를 하고요. 시장 분석을 보겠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할 때 저는 저수지로 비교를 좀 하고 싶어요. 고기가 많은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면 잡힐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고기가 별로 없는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면 잡힐 확률이 별로 없어요. 마찬가지로 저는 시장이 우상향하는 시장에서 투자를 최대한 하고 싶고, 그리고 리스크를 최대한 없는 시장에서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 잔존 리스크 일정을 항상 확인합니다. 보시면 지금 남은 7월 24일에서 남은 리스크는 이번 달은 크게 없고요. 가장 중요한 건 8월이죠. 8월 1일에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트럼프 미국 관세 시행하는 일자예요. 그래서 일본은 지금 15%로 낮춰졌죠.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아직 모르고, 그래서 이 8월 분기점이 돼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주식 이 관세가 그대로 부과된다거나 좀 더 높이 부과되면 시장이 전반적으로 너무 안 좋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1일도 그렇지만 제가 올해 중에 가장 리스크가 큰 날이 8월 12일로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전 세계적인 관점을 봤을 때 미국이랑 중국이 가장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관세 유예 만기 날이 미국에서 몇 프로를 부과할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때 결과를 보고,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 지켜보는 거예요. 이게 결과가 좋더라도 선반영이라고 해가지고 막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2일 기점으로 13, 14, 15일은 웬만하면 주식 투자, 주식 금액을 안 들어가 있는 게 좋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기 투자나 그런 건 아니에요. 라고 저는 단타, 그리고 저는 단타는 당일날 넣고 당일날 빠지고 막 그런 건 안 해요. 약간 한 달에 4번 정도 거래, 5번 정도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들어가면 한 일주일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좀 중기 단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8월은 좀 쉽지 않은 날이 될 것 같아요. 물고기가 별로 없는 그런 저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때는 좀 조심해야 되고, 저는 굳이 1일부터 한 15일 이때까지는 포지션을 웬만하면 비우고 갈 생각이에요. 이제 제 계획은 그래요. 그리고 좀 더 보시면 8월이 이렇고요. 9일날은 이거는 볼 필요 없고요. 제가 S&P 500 종목만 진입을 해서 이건 제 개인적인 거니까 이건 지나갔고, 9월 30일은 미국 예산안 만기일이 있어요. 그래서 셧다운이 있는데 미국은 매년마다 예산안 만기일을 둬요. 이게 정말 특이한 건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 예산안이 뭐 이게 합의가 돼야지 이 셧다운을 막을 수 있고 공무원이나 이런 데 월급이나 급여가 나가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9월 30일 이때 주변에서는 굳이 투자를 뭐 앞에 한 2, 3일, 뒤에 2, 3일 정도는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10월 달은 부채 한도 협상이 있죠. 이때 뭐 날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8월 중순에서 10월 초라고는 하는데, 그래서 10월 초는 부채 한도 협상이 어떻게 될지 이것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예산안이랑 또 부채 한도 협상안이랑은 또 다른 게, 부채 한도 협상은 그 협상이 불발 시에 그 신용 등급 강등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공무원 월급을 주는 게 아니고 이거는 국채 이자랑 원금을 주는 원금을 줄 수가 있어요. 뭐 다른 나라에 뭐 준다던가 아니면 뭐 국내 기업들이나 이런 데 갚는다던가 그런 의미가 그런 거죠. 네. 그리고 11월 달은 딱히 이슈가 없네요. 12월 달은 제가 이때를 생각하고 있는데 산타랠리가 있잖아요. 말 그대로 산타랠리가 있다는 거는 시장이 좋을 확률, 과거에도 좋았고 그러니까 미래에도 좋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때는 적극적으로, 그리고 그가 넘어간 초까지는 시드를 좀 더 과감하게 할 생각에 있습니다. 이런 저는 잔존 리스크 일정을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지수 흐름, 지수를 봐요. 이게 지수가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종목을 산다는 거는 정말 승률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보면 S&P 500, 저는 S&P 500 지수 안에서만 종목을 선택하기 때문에 보시면 이거는 제가 지난달에 했던 거고 지금은 지수가 좀 더 올라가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S&P 500 지수인데 지금 저항선 돌파했죠. 지수는 좋아요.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먹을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 엔비디아는 제가 들어간 종목이라서 엔비디아는 지수보다 지금 더 올라가고 있어요. 엔비디아는 제가 이렇게 계속 봤던 게 투자했던 종목이라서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는 저는 CNN 공포 탐욕 지수를 보는데요. 이거는 지난달 거고 이번 달 거 보시면 지금 익스트림 그리드거든요. 그래서 익스트림 그리드에서는 웬만하면 투자가 고점이라는 신호니까 웬만하면 투자를 자제하는 게 좋긴 하지만 조심하는 게 좋죠. 타임라인을 봐도 지금 75조 고점인 거예요. CNN 지수로 봤을 때 익스트림 피어에서 사는 게, 공포에서 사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게 익스트림 그리드에서 사는 게 가장 안 좋은 건데 지금은 익스트림 그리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확률로 8월 달에 조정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중국 관세유예 만기인 날 근처에, 아니면 1일날 그 중국 제외 모든 나라 관세 시행일 때 큰 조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정말 8월은 투자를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고민인 게 7월 20, 지금 시드가 들어가 있는 시드가 없는데 한 금요일쯤에 제가 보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한 목요일쯤에 나올까, 한 투자를 할까 고민은 하고 있어요. 고민하는 중이고, 저는 지수 흐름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아직 종목 선정 전이죠. 그리고 하나 더 남은 게 저는 돌파 매매랑 눌림 매매를 하고 있는데 돌파 매매 위주로 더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요. 이제 시작은 했지만요. 그래서 저는 AI한테 좀 물어봐요. 저는 S&P 500 종목 안에서 어떤 종목이 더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록은, 그리고 제가 S&P 500 종목 중에서만 하는 게 이유가 제가 하나하나 종목을 다 보고 뭐 분석을 하기가 어려워요. 뭐 기술적으로는 봐도 이 종목이 뭐 어떤 회사고 뭐 리스크가 뭐가 있고 뭐 자세하게 그런 기본적 분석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S&P 500 안에 있는 종목이라면 기본적으로 한 필터가 돼서 S&P 500 종목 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정성을 보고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물론 실적이나 뭐 매출도 뭐 타 밖에 있는 거 잡주나 뭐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더 좋겠죠. 저는 AI 뭐 그록을 뭐 AI를 더 쓰면 좋겠지만 저는 AI 그록이랑 그리고 챗GPT를 써요. 그래서 두 개 쓰는 이유는 둘 다 물어보고 중복되는 거를 다시 조합해 보기 위해서예요. 한 번 더 서로 그 상호 보완적인 요소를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신고가 돌파는 기술주 중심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과 에너지주 비스트라, GE 버노바가 주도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돌파 매매 확률은 기술주 매매 돌파 매매는 65에서 75% 성공 확률을 보이고 전체 종목은 평균은 55에서 65. 기술주가 지금 잘 나가고 있구나 볼 수 있고요. 챗GPT로 봤을 때는 돌파 매매 성공률이 약 60%. 그리고 보면 테크 기술주가 별 5개죠. 엔비디아, 마이크론, AMD 똑같이 기술주가 강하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industrial, 그리고 financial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 정리를 하면 S&P 500 종목 돌파 매매 신고가 돌파 매매 투자를 했을 때 성공 확률은 55에서 60%. 오케이, 들어가도 괜찮은 거. 그리고 성공 확률은 기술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에너지, 산업재, 금융 순으로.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 있는 섹터에서만 그 종목을 선정할 생각이고 기술주 내에서 선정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를 들어갔던 거고, 엔비디아를 제가 볼까요? 잠깐 볼까요? 지금 나왔는데 엔비디아를 한번 들어가서 250만원 1차 들어가고 어제 7월 23일 때 갑자기 3% 넘게 빠지길래 제가 본전 오기 전에 뺐어요. 그래서 최종 수익률은 원래 5% 넘었는데 반은 50%는 익절했고요. 5% 이상 올라가서 익절했고 나머지는 제가 급하게 매도를 했어요. 근데 여기 처음에 익절을 50% 익절하면 어떻게 되든 본절 전에는 파니까 이때 수익 실현은 기정사실화 됐었죠. 이제 더 50% 남겨놓는 이유는 더 욕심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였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빠져서 제가 평단보다는 그래도 위에서 바로 매도했죠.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지 못했는데 최종 손익률은 3.1%, 3. 그리고 500만원 투자해서 16만 5,700원 exit했고요. 그래서 알고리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장 분석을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는 종목 선정에 대해서 그리고 나머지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